6.25 한국전쟁 직후인 1950년에 국내 질서가 매우 혼란스럽고 북한에서 월남한 많은 사람들의 신원 파악이 어렵게 되자 이 도민증과 시민증이라는 제도가 생겨났습니다. 신분증이 참 많거든요. 우리를 나타내는, 우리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신분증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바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 가지 신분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어떠한 신분 하나를 내세우면서 굉장히 자랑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 20절 전반절을 보면 그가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라고 하면서 그가 어떤 신분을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천국 시민권자야. 그러니까 세상 나라에 속한 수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야, 너는 세상 시민이야? 세상 나라 어떤 곳에 속해 있어? 야, 나는 천국의 시민권자를 가진 사람이야. 나는 천국 시민이야. 그러면서 어깨를 착 펴고 당당하게 자랑스럽게 그것을 밝혀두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바울이 말하는 천국 시민권자라는 거, 천국 시민권자라는 것은 무엇이길래 그렇게 당당하게 밝히고 있는 것일까? 여기에서 말하는 천국 시민권자라는 무엇이고 이 천국 시민으로 살아갈 때 그 삶의 특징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특징들에는 무엇이 있는 것인지, 도대체 천국 시민권자라는 게 뭐길래 이렇게 바울이 자랑스럽게 밝히고 있는 것일까? 오늘 이 질문들을 우리가 차례대로 살펴보면서 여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 땅에서 정말 자랑스러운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요, 또 많은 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먼저 천국 시민권자, 천국 시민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혹시 이 말은 바울이 훗날 죽어서 천국에 들어갈 거 아닙니까? 훗날 죽어서 천국에 들어가는 이 일을 두고 나는 천국 시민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 그렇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다시 20절 전반절을 보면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을 것이라, 이게 아니잖아요. 그죠? 하늘에 있는지라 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있는지라가 계속적인 의미인 현재형으로 쓰여졌어요. 그러니까 내가 훗날 죽어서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이고 그 천국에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게 될 거야. 그러니 나는 천국 시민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먼 미래를 바라보면서 나는 천국 시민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지금 나는 이 땅에서 누구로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천국 시민으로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땅에서 천국 시민으로 살아간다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여러분들, 우리가 이것을 알려면 성경에서 한 구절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마가복음 1장 14절과 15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 첫 번째 메시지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이제 사도 요한이 사로잡힌 후에 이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첫 메시지를 유대 백성들에게 선언하시는데, 첫 메시지니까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겠어요. 근데 그 내용이 마가복음 1장 14절과 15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래요. 내용이 이렇습니다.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유대 백성에게 첫 메시지를 던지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선언하고 계시는데 그 내용인즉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풀어 말하면 무엇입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죄인을 구원하시는 그리스도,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죠? 하늘 보좌에서 내려오셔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 우리와 똑같은 인성을 가진 똑같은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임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오심과 동시에 이 땅에도 뭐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잖아요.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본질인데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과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도 유대 백성 곁에 임하게 됐어요. 근데 이 나라에 들어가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할 것이냐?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거예요. 즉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시인하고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어디에 들어갈 수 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뭐예요? 여러분은 천국 시민인 거예요. 먼 훗날 죽어서 들어갔기 때문에 천국 시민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당당한, 정말 자랑스러운 천국 시민권자로 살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질문할 수 있어요. 어떤 분은 내가 지금 천국 시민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면 내가 천국 시민인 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습니까? 내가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한다면 확인할 길이 참 많잖아요. 신분증이든 아니면 동사무소에 가서 주민등록증만 떼도 내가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걸 내가 확인할 수 있는데, 보고 듣고 체험할 수 있는데, 당신의 말대로 내가 천국 시민권자라면 내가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습니까? 내가 그걸 어떻게 보고 듣고 체험할 수 있습니까? 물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런 질문을 던지실 때 한 가지 오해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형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지 이런 오해가 생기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할 말씀이 있는데, 누가복음 17장 20절과 21절을 보면 바리새인들과 예수님 사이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질문이 오고 가요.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과 21절 보면 이런 말씀이 오고 가요. 잘 보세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들, 몇몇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요. 그리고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질문을 던져요. 여러분들, 예수님의 사역 보시면, 여러분들 사복음서를 읽어보시면 예수님께서 가는 곳마다 빠짐없이 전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메시지 중에 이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는 너무나 중요하고요. 얼마나 중요한지 신구약 성경을 꿰뚫는 주제가 또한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파하셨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이 와서 묻는 거예요. 당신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데 도대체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느 때에 임합니까? 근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바리새인들의 이 질문 속에는 어떤 생각이 전제가 되고 있느냐, 어떤 전제를 깔고 있느냐. 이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나라예요. 눈에 보이는 나라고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저기에 있어, 여기에 있어 확인하고 보고 듣고 체험할 수 있는 나라. 그러니까 이들이 생각하고 이들이 기대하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나라여서 얼마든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확인하고 증명할 수 있는 나라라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바리새인들을 비롯해서 많은 유대 백성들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했을 때 그것을 이스라엘이라고 생각했어요. 이스라엘은 어떤 민족이죠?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민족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 나라란 말이에요. 근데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어떤 상태예요? 로마의 핍박 아래 놓여 수많은 핍박과 착취를 당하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그래서 많은 유대 백성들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온다라고 했을 때 그 나라는 어떤 나라냐? 지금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 나라가 로마를 물리치고 로마 제국을 물리치고 온 세상의 중심으로 우뚝 서는 나라, 즉 과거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와 같이 부강한 나라가 되어서 온 세상의 중심으로 우뚝 서게 되는 그런 눈에 보이는 나라를 기대했단 말이에요. 그것이 유대 백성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이고, 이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12 사도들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까지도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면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유대 백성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나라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를 무찌르고 온 세상의 배꼽, 중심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라는 의미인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의 대답은 전혀 달랐는데 무슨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수 없고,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임한다고요? 내 안에 임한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나라예요? 보이지 않는 나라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예요. 왜? 그 나라가 어디에 임하니까? 내 마음에 임하니까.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두 번째 큰 질문으로 넘어가는데, 이처럼 성령의 임재와 내주하심으로 예수님께서 내 안에 들어와 계시며 왕으로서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해요. 그래서 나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거예요. 천국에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천국 시민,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는데, 그러면 내 삶과 내 신앙 가운데 어떠한 변화들이 나타날 거 아니에요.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린다면 내가 이전과 똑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결단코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돼요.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서 나를 다스리시는데 내 신앙과 내 삶 가운데 분명한 어떤 변화가 있을 거 아니에요. 주님이 나를 사로잡으시고 어떠한 목적을 향해서 이끌어 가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천국 시민의 삶 가운데는 어떤 능력이 나타나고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야 돼요. 그러면 천국 시민의 삶의 특징이라고 했을 때 그게 뭐냐는 거예요. 내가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아무런 삶의 특징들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나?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를 다스린다면 내 삶에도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야 할 것인데 그 삶의 특징들이 뭔가? 두 번째 큰 질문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천국 시민임을 내가 살아갈 때, 내가 천국 시민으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나를 드러내는 정체성, 내 삶의 특징이 뭐냐면, 잘 들으세요. 내가 중심이 되면 안 돼요.
내가 이 땅에서 천국 시민으로 살아간다고 했을 때 그것을 드러내는 가장 강력한 정체성이 뭐냐면 내가 중심이 돼서는 안 되고요. 누구 중심으로 살아가셔야 돼요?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천국 시민의 특징이에요. 내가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이 중심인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그런 사고방식, 그런 삶의 방식이 뭐예요? 천국 시민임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정체성이 된다는 거예요. 입술로는 내가 천국 시민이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아니라 나 중심으로 살아가요. 내가 멋대로 살아가요. 그러면 그 자가 어떻게 천국 시민으로 말할 수 있어요? 그런 자는 천국 시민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바울이 이 말씀할 때 나를 본받으래요. 이 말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울은 이 말씀을 가리키면서 정작 자기는 다른 삶을 살지 않았어요. 바울은 다메섹 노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이후부터 죽는 순간까지 정말 천국 시민으로서, 그것도 자랑스러운 천국 시민으로서 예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았어요. 자기의 육체의 정욕이나 탐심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셨어요. 그래서 나를 본받으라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도행전 보면 이걸 잘 드러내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만 살펴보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합시다. 여러분, 빌립보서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으니까 빌립보에서 바울이 당한 일을 좀 살펴봅시다. 사도행전 16장 35절부터 40절까지를 보면 바울이 천국 시민권자로서 살아간다는 게 뭔가를 잘 보여줘요. 사도행전 16장 35절부터 40절까지를 보면 이런 말씀 나와요. 잘 보세요. 내용이 이렇습니다. 날이 샘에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울과 실라예요. 바울과 실라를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잘 보세요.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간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저 보세요. 당시 바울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빌립보란 도시에 들어가 복음을 전해요. 복음을 전하면서 특별히 어떤 일을 행하냐면 한 더러운 귀신에게 사로잡힌 채 악덕 고용주들에게 착취당하는 한 가련한 여종을 고쳐줘요.
귀신 들린 한 여종을 고쳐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녀에게서 귀신이 떠나가도록 축귀 현상을 일으키는 거죠. 굉장히 선한 일을 했잖아요. 근데 이 일 때문에 악덕 고용자들이 피해를 입게 되고 바울을 고발해요. 로마 법원에 고발을 하게 돼요. 로마 집행관들이 바울을 잡아들어요. 재판을 열어야 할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의 죄가 있느냐 없느냐 밝혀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재판도 열지 않아요. 바울을 잡아다가 어떤 죄가 있는지 공정하게 재판을 열지 않아요. 어떻게 해요? 그냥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바울과 실라를 세워놓고 옷을 찢은 다음에 매를 때리는 거예요. 한두 대 때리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많이 때려요. 죽기 직전까지. 심하게 매를 때린 다음에 이들을 어떻게 해요? 감옥에 가둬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 이들을 풀어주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때 바울이 뭐 하냐면, 이게 풀어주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개 숙이면서 조용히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때 바울이 뭐냐면 나 안 가. 감옥에서 나가라고 하는데 아니 나 이대로 나갈 수 없어. 내가 누군지 알아? 나 로마 시민이야. 나 로마 시민권자야. 근데 나를 이렇게 함부로 대하고 나서 이제 나가라고? 절대 못 나가. 상관들 불러. 재판도 없이 나를 억울하게 때리고 나를 감옥에 가둬둔 그 집정관들 당장 불러와. 부하들이 그 말을 듣고 막 얼굴이 사색이 돼서 부하들에게, 그 위에 있는 관리들에게 얘기해서 바울과 실라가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로마 사람입니다. 라고 말을 전하자 이 사람들이 혼비백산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버섯발로 뛰어나와서 두 사람 앞에서 막 두 손이 싹싹 빌도록 잘못을 비는 거예요. 우리가 미안하다. 우리가 죄송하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남들이 알까봐 다른 사람 모르게 이 사람들을 조용히 밖으로 꺼내서 빨리 가시라고, 다른 곳에 빨리 제발 가달라고 오히려 청하는 거예요. 간곡히 권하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태도가 180도 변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의문 하나를 제기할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잘 들어보세요. 바울이 사람들에게 고발을 당하고 재판 없이 옷이 찢겨지고 태형을 맞고 감옥에 가둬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가두기 전에, 갇히기 전에 뭐 하면 돼요? 나 로마 시민이야. 당당히 밝혔다면 이런 고난을 당할 일이 없어요. 근데 그 순간에 바울이 당당하게 나 로마 시민권자야 외치면서 자기를 변론하고 자기를 보호함이 전혀 없어요. 이걸 안 밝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는 곳마다 핍박이고 가는 곳마다 돌팔매질이고 가는 곳마다 원수들이 핍박하는 거예요. 이유를 물어봅시다. 왜 밝히지 않죠?
어려움 당했을 때 로마 시민권자라고 밝히기만 하면 웬만한 고난은 다 피해갈 수 있는데 왜 이걸 밝히지 않죠? 간단해요. 바울은 자신의 신분과 정체성이 로마 나라 시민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나의 신분, 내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나의 신분, 나의 정체성은 로마 시민권자가 아니라 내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 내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신분은 천국 시민이라는 거예요. 나의 신분, 나의 정체성은 천국에 있다. 나는 천국 시민권자이고, 그러니까 나는 이제부터 내 육체의 안위와 목숨, 내 육체의 정욕과 탐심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 중심이다. 예수님과 그분이 나에게 주신 중대한 사명, 그게 무엇이죠? 복음 전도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바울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시고 부르신 까닭이 뭐예요? 사도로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파하라는 거 아니에요? 누구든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모든 죄가 사함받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죄인일지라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몸의 할례를 받지 아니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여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갖기만 하면 당신이나 나나 천국 시민권자로서 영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신칭의의 복음을 전하라고 예수님이 바울을 부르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제부터 나는 천국 시민이고 내 중심, 내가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이 중심이다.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 복음 전도의 사명을 위해서 내가 나의 모든 것을 쏟아붓기를 간절히 원하는 거예요. 혹 이러한 과정 속에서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죠. 까닭없는 고통을 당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고통을 주실까? 왜 내 옷을 발가벗기고, 왜 나를 때리고, 왜 나를 어두운 감옥 속에 가게 하실까? 뭔가 하나님께서 이 길로 인도하시는 목적이 있겠지. 하나님의 나라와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나로 하여금 이러한 억울한 일을 당하도록 만드시는 것이 있겠지. 세상 나라 시민들이라고 했을 때는 자기 신을 배로 모시기 때문에 그 순간에 당당히 로마 시민권자를 바뀌었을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그러지 않았어요. 나는 천국 시민이고 예수님이 내 중심이시기 때문에 혹 억울한 일을 당할지라도 여기에 뭔가 있을 거야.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길로 인도하셔서 복음 전도에 뭔가 나를 도구로 사용하심이 있겠지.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참고 기도하며 찬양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옥 안에 들어가서 바울과 실라가 뭐 했습니까? 온몸으로 쇠사슬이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 찬양을. 기도하는 거예요. 그 감옥 속에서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밤중에 무슨 일이 일어나죠? 지진이 일어나고 그 지진을 통해서 빌립보 간수와 그의 모든 가족들이 구원함을 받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만약에 바울이 나는 시민권자야, 로마 시민이야 밝히고 감옥에 들어가지 않았다면 그 간수와 그의 가족이 구원받는 일이 일어났을까요? 최소한 바울을 통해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겠죠. 근데 바울은 억울한 일을 당해도 예수님 중심이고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갈 수 있다. 갔더니 거기에 누가 있어요? 잃어버린 영혼들이 있는 거예요. 바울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으로 그 강팍한 마음을 가진 간수와 그의 가족들이 구원함을 받고 이들이 나중에 뭐예요? 빌립보 교회를 이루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독교 역사상 빌립보 교회는요, 얼마나 칭찬을 많이 듣는 교회인지 몰라요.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인지 몰라요. 근데 바울이 예수님 중심적인 천국 시민의 삶을 살아갔더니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고 있죠? 저와 여러분들 방금 전에 천국 시민이라고 하셨잖아요. 나 예수님을 믿는 천국 시민권자라고 모두가 고백하셨잖아요. 이 땅에서 천국 시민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세상 나라 시민들처럼 우리가 섬기는 신이라는 것도 내 배 아니에요 혹시? 내 육체의 정욕과 탐심을 위해서 무엇을 마실까 먹을까 입을까 하는 것들로 늘 궁리하고 어떻게 하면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온통 땅의 일에만 생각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울처럼 이 땅에서 천국 시민으로서 예수님의 중심적인 삶, 억울한 일을 당해도 까닭없는 고통을 당하여도 여기에 뭔가 있겠지, 다 받아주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참고 기도하고 찬양을 부르며 때가 되었을 때 입술을 열어 복음을 전하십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가정에서 나는 천국 시민이에요. 직장에서 나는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세요. 예수님을 드러내시고 복음을 잘 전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그곳에도 임할 수 있도록 수고하시고 일하신다면 반드시 마지막 날에 잘했다, 잘했다 칭찬하시고 안아주시는 복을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